밤 10시가 다 되어가는 지금 오늘도 국정감사 준비에 한창입니다. 국정감사는 국회 의정활동의 꽃이라 할 수 있는데요. 국정감사 기간에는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정책들을 잘 집행하고 있는지를 감시하고 정책 방향들을 제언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약 한 달간 운영되는 국정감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뒤에서 묵묵히 지원하는 수많은 일꾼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국정감사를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저희 국회 보좌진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국정감사 준비 현장을 함께 보시죠.
네, 비서님 지금 어떤 자료를 검토하고 계신가요?
저희 의원님은 환노위와 여가위를 담당하셔가지고요. 이와 관련된 자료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네, 비서님 지금 작성하고 계신 문서가 뭔가요?
아, 네, 저는 의원님께서 산하기관에 질의하실 때 참고하실 질의서 작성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국정감사에서 가장 좀 중요하게 검토하고 계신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네, 우리 신보라 의원님이 청년 비례의원 역할을 충실하게 해내실 수 있게 청년 일자리 사업에 관련해서 꼼꼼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떤 배경에는 기업들과의 엄청난 유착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발생했던 그런 조작 사건이라고. 국정감사하면 호통치는 국감 많이 떠오르시죠? 저는 호통치는 국감이 아니라 정부가 정말 국민들을 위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잘 점검하고 정책을 제언하는 역할을 수행하겠습니다. 신보라 의원실의 국정감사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